<laughs> 네. Hello everybody. 아, 머리가 참 개판이네요. 자다 깨가지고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요리를 하려고 해요. 요리는 이렇게 있고요. 네, 일하다가 깜놀 머리 귀요미. 네, Good morning everybody. 네, 요리를 해볼까 합니다. 네, 머리가 이쁘다고요? <laughs> 자다가 깨면 이런 머리입니다. <laughs> 예. 네, 왜 일어나자마자 요리냐고요? 밥을 먹어야 되니까요. 아침밥. 네, 그래서 오늘은 말이죠. 무슨 요리를 할까? 저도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. 무슨 요리일지 약간 정체불명의 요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머리가 좀 망하네요. 오케이. 자, 제가 첫 번째로 도마를 사용할 거는요, 바로 로스팜입니다. 예, 저희 집에 스팸이 없어요. <laughs> 스팸, 예, 없으니까 로스팜. 네, 스팸은 없으니까 로스팜이고요. 아하. 자, 그러면 또 오늘도 함께 나오는 도마썰기. 네, 잠시만요. 네, 요리할 때는 항상 준비를 먼저 해야 합니다. 아, 나왔어요. 자, 로스팸을 썹니다. 참고로 인터넷 방송이기 때문에 그 상품명을 말해도 돼요. 세수했냐고요? 세수 안 했죠. 자다가 바로 깼는데. <laughs> 네, 요렇게로 썹니다. 후후후후. 네, 다 썰었어요. 그러면 얘를 이제 담아놓을 그릇을 잠시, 예, 큰 그릇에 잠시 담아놓겠습니다. 안녕. 바이. 예, 다시 한 번 더 물을.
그 다음에 말이죠. 애호박이 있습니다. 애호박은 끝을 어차피 안 먹으니까 애호박 끝을 자르고요. 애호박인데 영어로는 children pumpkin 이렇게 하지 않죠. <laughs> 보통 영어로는 zucchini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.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맞다면. 네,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도 좀 잘라야겠죠? 여러분 절대로 이런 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따라하셔도 되는데요. 이게 주의하시면서 따라 하셔야 돼요. 그다음에 호박은 듬성듬성 듬성듬성. 네, 얘도 다 했어요. 그러면 얘도 갖다 놔요. 내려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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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갔어요. 그냥 버섯이 있어요. 네, 여러분 뭐든지 하실 때마다 손을 조심하셔야 합니다. 버섯은 오늘 하나만 쓸 거예요. 아, 손 시려. 네. 안녕. 네. 버섯도 듬성듬성 썰어요. 왜냐고요? 뭐 큰 이유 없어요. 그냥 듬성듬성한 사이즈를 좋아해요, 제가. 여러분들은 아침부터 뭘 하고 계신가요? 일하고 계신가요? 네. 자, 너 내려가! 내려가! 됐죠? 왠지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 파프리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노란색을 써보도록 할게요. 제가 원래 요리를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이거 씻고 올게요. 자, 막 요리사 선생님이었으면 이걸 어떻게 할 건지 잘 알려줄 텐데, 우선 껍질을 이 꼭다리를 실패. <laughs> 칼로 해야 되나?
실패. 그럼 이렇게 칼로 좀 도배하고. 아, 깜짝이야. 카톡이 왔어요. 카톡이 오면 답을 할 수가 없어요. 생방송 중에. 누가 이거 보면서 이거 꼭다리 제거하는 방법 알려주는 거 아니야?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꼭다리를 제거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만 남아요. 그러면 안에 씨를 좀 털게요. 대충 털었다고 치고 썹니다. 인생 뭐 있나요? 썰면 되죠. 이렇게 썰고, 파프리카가 향이 되게 좋네요. 밖에서 저희 어머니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, 이거. 도마 소리가 <laughs> delay로 들리네요. 네. 그 다음에 얘도 준비된 여기다가 우선 좀 넣어놓고요. 그 다음에 엄마가 벌써 양파를 썰어 놓은 게 있어서 양파도 준비해 놓고요. 그 다음에 두부를 넣겠습니다. 이 적혀 있는 거는 부침 두부인데요. <laughs> 부침 두부 쓸게요. 아, 손 시려. 자, 그래서 두부도 썹니다. 두부 써는 거 어렵지 않죠? 두부는 두부니까요. 네. 어차피 제가 먹을 건데 이쁘게 안 해도 되죠 뭐. 두부도 여기다 준비해 놓고요. 저희 집에는 청양고추 얼려놓는데요. 좀 이따 깜짝이야 왜. <laughs> 알겠어요. 자, 그러면 요리를 다시 하러 가기 전에 자, 이게 제가 준비해 놓은 요리 재료들이고요. 냐냐냐 냐냐냐. 자, 파프리카 씻었거든요. 참네. 자, 정체불명의 요리입니다. 우선 카톡들이 좀 와서 카톡을 확인하고 오려고 하는데 그럼 이게 끊겨요. <laughs> 네, 그렇기 때문에 네, 갈게요. 잠깐만 돌아올게요. 기다려봐.